요거 언니들 그 카라 있는 거랑 라운드, 약간 목선 살짝 올라오는 그런 라운드랑 이렇게 두 가지씩 항상 나오는데 칼라는 보통 세 가지씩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건 언니들 원피스에다가 활용하려고 흰색만 급하게 들고 들어왔어요. 나머지 칼라는 다음 편에 언니들 영상 소개해드릴게요. 언니들 가슴 단면 57이에요. 57. 넉넉하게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57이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원래 이거 44 사이즈 언니들 또 요 사이즈를 입어요, 언니들. 레이스 가장 긴 부분까지 했을 때 116이 나와요. 총장이 116. 요렇게 언니들 편안하게 입는 원피스인데 앞에 주머니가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중이에요, 언니. 이중. 약간 샤랄라 이렇게 하는 품. 걸을 때 언니들 옆선이 굉장히 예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이너 컬러로 갈게요. 얘가 그린 컬러예요. 그린 컬러. 그린하고 베이지 컬러하고 두 가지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아이보리보다는 짙어요. 저거 그린, 저기 베이지로 갈게요. 아래 이렇게 이너 달려 있으면서 위에서부터 전체 아사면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피부에 닿는 감촉이 되게 좋아요. 주머니 언니 양쪽이 이렇게 있어요. 원래 이렇게 얇은 원단에는 주머니 잘 안 만드는데 기술이 되게 좋은 거죠. 그만큼. 옆선이 언니들 걸을 때 굉장히 예쁜 약간 여신 원피스 느낌처럼 옆선이 이렇게 이너가 딸려 있는 건 언니들 내가 이너를 갖춰 입지 않아도 돼요. 내가 요렇게에다가 바지 이너를 입고 싶더니 상관없어요. 블링 블링한 거는 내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언니들이 얼마든지 컨셉을 잡으실 수 있어요. 바지 이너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 바지 이너를 입으셔도 되고 그냥 나는 요거 하나만 입겠다 상관없어요. 비치는 감 아예 없어요. 아예 겉에 이렇게 샤랄라하게 나오기 때문에 안에 원단이 들어있어서 언니들 뭐 받쳐 입거나 이런 거는 필요 없는데 내가 또 여기에다가 블링 블링하게 이너를 입고 싶다 그럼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컬러가 나와요. 안에 언니 이렇게 카라 레이스 이너티 하나 입어주시고 입으면 굉장히 원피스도 살고 라운드로 입는 것보다는 일단 카라가 있으면 조금 더 예뻐요. 피부가 민감한 언니들 있죠. 이런 게 그 카라가 얘는 다음번에 설명하겠지만 목선까지 이렇게 카라가 올라와요. 요런 거 까칠하게 느껴지시는 언니들은 카라를 피하시고 라운드로 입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매라든지 카라 자체에 레이스가 있어요. 이렇게 아사면 소재 들어가 있는 요 원피스 언니들 이중으로 된 거 그린하고 언니들 베이지 칼라 두 가지 나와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두 가지예요. 이렇게 칼라감 두 가지.
잔잔한 꽃이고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과하지 않는 그런 라인이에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전체적으로 린넨이에요. 앞에 핀탁 잡아주면서 자수 있고 일단은 소매 자체가 블라우스인데도 요렇게 이쁘게 나와요. 약간 어깨선에 시스루 느낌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은은하게 요 부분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앞가슴에 보시면은 자수 요렇게 있고 주머니가 양쪽으로 있어요. 자켓으로 입으셔도 되고 남방으로 활용하셔도 돼요. 한쪽 부분에도 언니들 요렇게 자수 나져 있어요. 잔잔한 체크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그린색, 빨강색, 아이보리색 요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근데 내가 바지랑 요 린넨이랑 같이 입고 싶다. 요렇게 언니들 그린 바지에 요렇게 입어주셔도 세트 느낌 언니들 살리실 수 있어요. 같은 소재의 린넨끼리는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고급지게 입고 싶다. 흰 바지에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예뻐요. 바지 칼라 구역. 흰색 바지는 조만간 들어올 예정인데 그 바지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내가 자체적으로 그린이랑 요렇게 언니들 입어주시면 더 고급진 느낌이긴 한데 내가 흰색 바지에 검정 바지, 다른 바지들 같이 입어주셔도 돼요. 근데 요렇게 칼라가 지금 나와 있어서 세트 얼마든지 가능하다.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 언니들 조끼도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가 응용하시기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치마랑 바지랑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오는데 내가 치마랑 입고 싶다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얘네는 언니가 원하는 스타일로 얼마든지 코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져요. 근데 같은 칼라 그린이기 때문에 그린으로 이렇게 가도 조금 더 고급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흰색 바지 입으면 언니들 뭐든지 다 괜찮아요. 요런 거 언니들 색감 자체 이런 거 너무너무 괜찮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실 수 있어요. 넉넉하게 입으셔야 돼요. 언니 린넨이에요. 린넨은 찢어지면은 미어진다고 보셔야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5로 갈게요. 55. 총장은 61 정도 나오는데 60으로 갈게요. 앞에 언니들 요렇게 핀탁 처리되어 있으면서 주머니 요렇게 언니들 넉넉하게 있어요. 자켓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내가 이걸 남방으로 하나만 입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요렇게 언니들 위에서 살짝 잡아주면서 원단 여유를 또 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벌렁벌렁하지 않게 밑단에서 이렇게 살짝씩 앞뒤로 잡아줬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랑 이런 소매끈, 요런 라인들. 요게 언니들 그린 칼라예요. 그린 칼라. 아이보리색. 소매 옆선에 굉장히 은은하면서 가장 기본적인 칼라예요. 요렇게 언니들 주머니까지 포인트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요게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예요. 아이보리 칼라. 그리고 빨강색. 안에 언니들 나시 하나 있고 오픈해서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빨강색 똑같이 언니들 요렇게 시스루 느낌처럼 어깨 부분에 요 되게 언니 이게 막 과하지 않아요. 살이 내가 이걸 하나만 입었을 때 불편할까 이런 게 아니라 요게 은은하게 떨어져요. 막 과한 느낌이 야한 느낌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자수 주머니 있는 부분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내가 칼라를 바지에 맞춰서 입겠다 그러면 이렇게 빨강 바지에 빨강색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돼요. 칼라는 내가 맞추셔도 되고 자체적으로 얘네가 요 세 가지 칼라가 되게 잘 나와요. 이렇게 아이보리 칼라에 아이보리색 입으셔도 되고 요걸 언니 아이보리라고 하셔도 되고 약간 베이지보다는 조금 연한데 아이보리라고 하기는 조금 짙어요 언니. 그래서 요런 느낌 세 가지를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얘는 언니들 응용이 되게 좋아요. 이 바지랑 치마는 조끼랑 입으셔도 되지만 요렇게 언니들 따로 또 남방이랑 입으셔도 되게 예쁘고 일반 블라우스랑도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칼라감이 굉장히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잔잔하면서 은은한 어깨 핏 자체 언니들 요런 레이스가 살짝씩 있는데 은근히 예쁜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은근히 예쁜 소재. 테크 자체 언니들 과하지 않은 고급진 라인이에요. 칼라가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하나만 입었을 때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고 안에 나시 하나 입고 입어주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자켓 겸 남방 겸 다 가능하다는 거. 요게 전체 오픈형이기 때문에 가능하세요. 그리고 자켓처럼 활용하시게끔 이렇게 주머니도 넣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내가 활동하시는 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자켓 겸 남방 세 가지 칼라 나와요. 바지 총장 언니들 88로 갈게요. 88. 위에 주머니 언니들 활용하게끔 나와 있고 요렇게 절개되어 있어서 좀 다리 라인 늘씬하게 보이는 양쪽으로 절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한 번씩 더 잡아준 거예요. 양쪽에 한 번씩 더 잡아주고 뒤에 이렇게 봤을 때도 이렇게 한 번씩 더 잡아주는 거예요. 조거 바지 스타일처럼 밑단에서 확 잡아주는 거라서 얘는 언니들 이렇게 봤을 때 약간의 배기 바지, 이게 기본 바지지만 배기 스타일로 나온 데 보시면 돼요. 린넨이기 때문에 앉았다 일어날 때 했을 때 엉덩이 부분이 터지지 않게 하려고 원단 여유를 이 부분을 더 많이 줬다고 보시면 돼요. 위에 주머니 언니들 활용하시는데 이 아래 주머니는 모양 주머니 느낌처럼 활용하시면 되고 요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게 꽃이랑 패치 이런 느낌 들어가 있어요. 아랫단에 보시면은 언니들 레이스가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2단이에요.
레이스가 2단으로 되어 있고 안감도 언니들 이렇게 마감 처리가 굉장히 좋아요. 얘네는 안에도 되게 박음질 좋다고 보시면 돼요. 바지 자체라든지 치마 자체 안까지 조금 신경 써서 박음질 하는 집이긴 해요. 바지 칼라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아이보리, 빨강색, 초록색, 그린, 빨강, 아이보리. 디자인 자체는 다 똑같아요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 부분 예쁘게 나오면서 자수 부분에 보면 언니들 이런 느낌. 밑단에 레이스 이중 이렇게 보시면은 느낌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들이에요. 뒤에 엉덩이 부분에 보시면은 주머니 양쪽으로 있는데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엉덩이 주머니. 이 부분에도 또 포인트를 또 준 거예요. 굉장히 예쁜 스타일로 떨어져요. 이렇게 언니들 빨강색, 빨강색도 이렇게 느낌 자체는 내가 끼랑 입냐 뭐랑 입냐 이렇게 다 달라져요. 엉덩이 부분에 한쪽에 이렇게 다 포인트 주셨어요 언니. 이렇게 포인트 굉장히 편하고 일단은 이렇게 입었을 때 색감이 굉장히 예쁘다는 거니 참고해 주세요. 빨강, 아이보리, 세트 아닌 세트 느낌처럼 이렇게 같은 린넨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린넨, 아이보리 칼라예요. 그린 칼라, 그린 칼라 산뜻하죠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로 얼마든지 응용 가능하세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별로 조끼도 나와요. 아이보리 칼라 조끼 이런 바지랑 이런 자수들이 똑같이 약간의 비대칭으로 이렇게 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똑같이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빨강, 그린색, 아이보리 칼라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전체 다 린넨이에요 언니. 가슴 단면 언니들 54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56이고 뒤에가 살짝 한 2cm 정도 길거든요. 뒤에는 59. 이중이에요. 짧은 거, 긴 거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앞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되게 예쁘게 이런 자수랑 같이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요. 그리고 앞에 주머니는 모양 주머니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이 들어가기에 뭐 크게 나오는 그런 라인은 아니에요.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은 요 낙엽으로 또 패치하면서 원단 여유를 여기 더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단이 굉장히 느슨하게 입으실 수 있게끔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아이보리. 똑같이 언니들 이렇게 목선에 레이스 이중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패치랑 이런 꽃들 굉장히 예쁘게 자주 떨어져요. 그리고 주머니 한쪽에 이렇게 또 포인트 싸기 단추라든지 이 꽃으로 굉장히 예쁘게 줬어요.
뒤에는 언니들 요렇게 시그니처예요. 얘네가 요렇게 원단 여유 주면서 린넨이에요. 언니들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요건 언니들 휴가철에 입으셔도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요렇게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 그린 칼라예요. 똑같이 목선에 카라 이중으로 되어 있고 앞에 꽃들 굉장히 포인트 줬어요. 주머니 언니들 요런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원단 여유 줬는데 요게 언니들 패치가 그린 칼라이기 때문에 그린 칼라만 조금 덜 포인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이에요. 칼라가 굉장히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칼라랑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기 때문에 내가 입고 싶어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칼라감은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가 나와요. 빨강색, 요렇게 언니들 세트로 입게끔 아예 얘네들이 만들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로따로 구매 가능하세요 언니. 근데 어느 정도 끝날 때쯤에는 세트밖에 구매가 안 돼요. 그때 전에 구입하시는, 나는 조끼만 좋아해 바지만 좋아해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언니들 다 따로따로 구매가 가능하세요. 요렇게 언니들 칼라감 빨강이에요. 빨강 세트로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그린 칼라 안에 언니 흰색 이너티 뭐 색깔 구애 없이 아무거나 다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그린 칼라예요. 그린 칼라, 아이보리 칼라. 밑단에 이렇게 레이스 들어가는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티들 되게 많아요. 저희가 이너티 소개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원래 언니들 저희 이런 거 가방 같이 했잖아요. 이렇게 단색으로 했을 때 꽃가방이랑 같이 들으셔도 예뻐요. 요런 거는 언니들 저희 그 옷에 어울리는 시리즈로 나오는 거라서 내가 요렇게 언니들 하고 싶다 요런 느낌으로 하셔도 돼요. 요 가방은 언니들 저희 집 옷하고 되게 잘 나오는 거라서 요거 언니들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요렇게 언니들 시리즈로 가도 되게 예뻐요. 치마도 언니들 같은 원단인 린넨이에요. 주머니 위에 이렇게 활용하시기 되게 좋게 있고 요 부분이 언니들 굉장히 예쁜 포인트예요. 앞선에 이렇게 절개 부분 늘씬하게 보이려고 절개도 들어가 있으면서 아랫부분에 언니들 퍼지지 않게끔 양쪽으로 살짝 이렇게 밴딩 처리해서 잡아줬어요. 내가 과하지 않은 느낌, 입었을 때 약간 H라인처럼 아래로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요 밴딩으로 이렇게 항아리처럼 살짝 이렇게 아래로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심플하면서 예쁜 스타일이에요. 엉덩이 주머니 있으면서 또 바지처럼 이렇게 포인트 똑같이 줬다는 거. 이렇게 주머니 위에 포인트 한 번 더 줬어요. 언니들 마감 처리 굉장히 좋다는 게 이렇게 속 안에까지 얘네들은 조금 신경을 쓰는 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심플한데 옆선에 포인트 주면서 원단 체크랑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요 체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니들 아까 남방 겸 자켓으로 된 걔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고, 요건 언니들 조끼랑 그냥 또 같이 입어도 세트 느낌이에요. 똑같이 컬러 나와요. 아이보리, 그린, 빨강 요런 것들도 언니들 세트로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여러 가지로 언니들 응용 가능하세요. 총장 언니들 78이에요. 78. 종아리에서 약간 이 끝나는 윗선 있죠, 언니 중간쯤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 치마 자체 언니들 활동량 많으셔도 과하지 않는데 약간 이게 밑으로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좀 날씬하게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린 컬러예요. 똑같이 언니들 주머니 편안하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체크라든지 이런 느낌, 여기 한쪽에 편안하게 보통 왼쪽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중 레이스까지 이렇게 큰 거 짧은 거 이렇게 이중까지 귀여우면서도 되게 포인트 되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빨강색이에요. 언니들 빨강색까지 굉장히 예쁘죠? 내가 언니들 조끼랑 입어도 되지만 요 체크가 들어가 있잖아요. 치마랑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내가 입고 싶은 거랑 입어주셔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요 잔잔한 체크가 요 포인트 치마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네는 두루두루 다 잘 어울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또 체크가 들어가 있어서 요 위에다가 조끼를 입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런 느낌으로 하셔도 상관없다 이거죠. 요렇게 언니들 그린 여기 조끼 안에다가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언니. 치마에 언니들 요렇게 조끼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쁜 스타일이에요. 빨강이에요. 이렇게 빨강 세트, 아이보리 칼라 이렇게 면티 같은 거 하나 입고 하나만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까지 세 가지 칼라 나와요. 텐셀 블라우스예요. 텐셀이라는 게 그 천연으로 원단을 뽑는 걸 텐셀이라고 그래요. 이게 약간 면보다 더 부드러우면서 아사면보다도 더 얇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굉장히 시원한 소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인데 이거 언니 56 꽉 채우시면 찢어져요. 53, 52 막 이렇게 입으셔야지 예뻐요. 56은 나와요 언니. 근데 찢어진다는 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 총장 언니들 58. 근데 이게 둥그스럽게 떨어지니까 그런 느낌인데 거의 그냥 앞뒤가 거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막 미세하게 차이 나는 거지 이 박음질에 따라서 느낌이 차이가 나게 느껴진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소매에도 이렇게 소매 언니 이렇게 핀탁 처리 잡았고 앞에도 언니 이렇게 핀탁 처리 잡아서 살짝 잡아주는 거예요.
옆선도 잡아주고 앞선도 잡아주고 뒤에는 그냥 깔끔해요. 요렇게 양쪽으로 절개가 되어 있을 뿐이고 굉장히 깔끔해요. 단추 언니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단추 한 개 있어요. 여기 텐셀 원단이고 요거 아이보리 컬러로 갈게요. 은은한 장미꽃처럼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 언니들 텐셀 원단이고 팔랑팔랑하기 굉장히 시원한 소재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아이보리 컬러의 빨간 꽃이에요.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로 가고 얘는 언니들 그린 컬러로 갈게요. 그린 컬러. 전체적으로 똑같은 디자인인데 얘네는 작년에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아이템이기도 해요. 너무너무 시원하다고 그래서 이 꽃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언니들이 간혹 계세요. 그건 언니들 여름 옷은 얇아지기 때문에 속옷이 많이 비쳐요. 그래서 그런 걸 조금 방지하려고 꽃 모양을 많이 활용한다는 걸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언니들. 이렇게 보면은 정말 리얼하게 보일 정도지만 속옷 하나 입고 하나만 입어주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여기 언니들 막 나시 받쳐 입고 하면 엄청 덥거든요. 이거 정말 한 개씩만 다 입고 다녀요. 과하지 않아요. 막 이렇게 눈으로 막 이렇게 쳐다보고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소재. 내가 좋아하는 바지 컬러를 입으셔도 돼요. 아이보리에 입으셔도 되지만 요게 바탕이 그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린 바지랑 입었을 때 조금 더 화사한 느낌 들어요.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죠. 치마랑 같이 입으셔도 돼요. 요건 언니들 블라우스인데 내가 바지 치마 할 거 없이 다 잘 어울려요. 요거 언니들 컬러감 내가 좋아하는 거랑 맞춰 입으면 돼요. 나는 치마만 입어 그러면 치마랑 같이 입으시면 되고 요렇게 언니들 바지 좋아하시면 바지랑 입으셔도 돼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베이지 컬러는 빨강 바지랑 이 빨강 꽃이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데 베이지에다도 이렇게 빨강으로 포인트 주셔도 돼요. 요거는 바지 선택의 폭이 되게 넓어요. 바탕이 베이지 컬러이기 때문에 요렇게 언니들 같이 입어주셔도 컬러감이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빨강 바지랑 입으면은 더 포인트는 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은은하고 과한 게 싫다 그러면 요 바지랑 추천드려요. 얘는 언니들 치마, 바지 할 거 없이 다 잘 어울린다는 거. 치마에 블라우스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예뻐요. 치마에. 근데 나는 바지가 편해. 그럼 바지랑 입는 게 낫고 치마에 입고 싶어. 그럼 요런 느낌. 요게 언니들 조끼 걸치셔도 돼요. 과하지 않아요. 얘네들 다 세트라서 흰색에 입으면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에요. 근데 요렇게 언니 텐셀 블라우스랑 요런 느낌으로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바지 치마 할 거 없이 언니들 이런 느낌으로 같이 입어줘도 예뻐요. 근데 내가 하나만 입었을 때랑 또 다른 느낌이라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흰색 바지 언니들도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언니들 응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이 나오는데 사실 조금 더 넉넉하게 나와요. 근데 넉넉하게 입으시는 것보다 55로 그냥 갈게요. 총장 언니들 65예요. 목선 뒤에 언니들 단추 2개예요. 얘는 2개고 요렇게 절개되어 있어서 살짝 원단 여유 줬어요. 소매 자체, 목선 자체 되게 예뻐요. 요렇게 자기 원단으로 언니들 요렇게 샤링 잡아줬어요. 목선에도 자기 원단으로 요렇게 샤링을 전체적으로 잡아줬어요. 꽃 자체도 언니 예쁜데 샤링이 잡아져 있어서 조금 더 고급지고 입었을 때 요게 언니들 다트라는 거예요. 약간의 가슴이 볼록 튀어나오는 것 때문에 원단 여유를 더 주는 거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여기서 원단을 또 샤링을 잡아줘서 굉장히 귀여운 소재, 허리 라인을 up을 시켜주면서 여기서 귀여운 소재로 떨어져요. 얘는 언니들 기장감이 좀 있기 때문에 치마보다는 바지랑 입었을 때 조금 더 예뻐요. 엉덩이 라인 살짝 가려지면서 언니들 얘네는 바지랑 입었을 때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는 언니들 요게 아이보리 칼라, 핑크 칼라. 바탕 화면으로 언니들 하는 거예요. 바탕 화면. 요렇게 언니들 바탕에 아이보리 칼라, 핑크 칼라, 그리고 네이비 칼라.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자체적으로 봐도 굉장히 예뻐요. 목선도 예쁘고 요게 언니들 네이비 칼라예요. 소매 끝에 샤링 잡아지고 옆선에 제가 이렇게 잡아졌다는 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활동하시기 굉장히 편해요. 원단 엄청 시원한 소재. 아침에 빨아서 점심에 입어도 되는 소재. 네이비 칼라. 핑크라는 건 언니 약간 이렇게 인디 핑크처럼 이렇게 목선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면서 은은해요. 이게 과하진 않아요. 꽃이 이렇게 군데군데 크게 있다 한들 과한 느낌 들진 않아요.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 요게 언니들 베이지 칼라, 아이보리 칼라 또는 베이지 칼라. 목선이라든지 소매 자체, 샤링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잘 잡아져 있고, 이게 언니들 이렇게 빨간 바지, 흰 바지 할 거 없이 뭐 검정 바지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칼라감 구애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나는 단색이랑 입어야 되겠다. 아까 언니 그 면바지 있죠? 예를 들어서 요 핑크 면바지에 입고 싶다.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돼요. 느낌 자체가 다 달라요. 다른 바지에 입어주셔도 돼요. 꼭 칼라감이 뭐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꽃바지만 피해 주시면 돼요. 위에를 꽃을 입을 때 아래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꽃바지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런 건 좀 피해 주셔요. 단색 바지 언니들 요렇게 블라우스는 칼라감 구애가 아예 없다는 거죠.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요게 핑크, 아이보리 또는 베이지 갈게요. 그리고 네이비 칼라. 칼라감 굉장히 예쁘죠, 언니? 요런 느낌이에요. 소매 끝에도 전체적으로 샤링이 이렇게 잡아져 있어요. 뒤태랑 이렇게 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하고 원단 여유 언니들 여기서 살짝 더 줬다는 거. 단추가 언니들 두 개예요. 목선이 많이 파이는 거를 방지했다는 거죠. 샤링 자체적으로 잡아져 있어서 조금 더 고급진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블라우스까지 언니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언니 세 가지만 2월 상품 갈게요. 린넨이에요. 똑같이 린넨이고 가슴 단면 언니들 55예요. 총장도 65. 칼라는 요 칼라만 있다고 보시면 되고 목선에 레이스 있고 소매에 레이스 살짝 있어요. 그리고 얘는 되게 예쁜 수제 그게 여기에서 이렇게 파여가지고 입었을 때 언니들 가슴 옆면을 예쁘게 떨어지면서 여기서 샤링이 살짝 잡아져요. 그래서 굉장히 심플한 듯 화사한 느낌이에요. 뒤에 언니들 단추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단추를 다 활용하시는 건 아니고 요거 단추 한 개로 머리 넣었다 뺐다 하면 돼요. 그리고 허리 라인을 up을 시켜줘서 또 샤링을 한 번 더 잡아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귀여운데 일단 언니들 수량이 없는 라인이에요. 7부인데 요 소매 끝에 언니 중간쯤에 이렇게 팔 구부렸다 폈다 할 때 여기 부분에 언니들 절개 부분 해가지고 손 구부러지는 약간 주름 같은 거 조금 덜 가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면 소재 원피스 입었는데 여기는 제가 주름이 많이 가잖아요. 근데 얘네는 조금 더 주름이 덜 가게 절개까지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깔끔하고 바지 색깔 구애 없어요. 심지어 빨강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라인. 요런 건 언니들 2월 상품이에요. 언니들 수량이 없는 거 지금까지 신상이었고 제가 세 가지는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요렇게 언니들 칼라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는 거. 린넨 블라우스예요. 가슴 단면 54예요. 총장은 앞에가 64고 뒤에가 67이에요. 약간 이게 뒤에가 살짝 더 길어요. 이거 원단의 차이긴 한데 살짝 더 길고 허리 라인 up 시켜줘서 언니들 여기서 또 샤링을 한번 잡아줘요. 전체적인 린넨인데 앞에 언니들 얘는 되게 좋은 게 카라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뒤에까지 이렇게 단추가 언니 뒤에가 있는데 요런 거는 언니들 하나로 단추 하나로 머리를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한 린넨이에요. 굉장히 시원하고 카라 이렇게 언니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밑단에 가죽 라벨 있으면서 주머니 언니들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여기 주머니는 모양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한 소재. 빨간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빨간 체크 입으셔도 굉장히 화사하고, 얘는 그린이랑 원래 빨강이랑 두 가지 나오거든요. 근데 그린이랑 입는다 그러면 이렇게 언니들 산뜻하게 그린 바지랑 입어줘도 되게 예뻐요. 엄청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허리 라인을 위에서 잡아줬기 때문에 그냥 프리 사이즈는 그냥 77까지 445, 66, 77 요런 사이즈 언니들이 입는 옷이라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굉장히 귀여운 엉덩이 라인 살짝 가려지는 귀여운 소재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얘네들은 언니 2월 상품이라서 그냥 끝나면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신상이랑 같이 마지막에 소개해드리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언니들 체크로 된 이렇게 린넨 블라우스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이제 끝나는 거예요. 요거는 긴팔로 나오는 아사면 스타일인데 7부랑 봤을 때 팔 길이가 이렇게 짧아요. 근데 요건 언니들 이 소라 색깔 한 가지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전편 영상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전편.